순직 해병특검팀이 오는 삼십일 일 공수처 일 인자 오동운 공수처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합니다. 연이틀 박석일 전 공수처 수사 삼 부장, 이재승 공수처 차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하기도 했습니다.
수사 고의지연 혐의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실까요?
수고 많으십니다.
이들이 받는 혐의는 직무유기. 지난해 팔월 송창진 전 공수처 부장검사가 국회에서 위증을 했다며 더불어민주당이 고발한 사건을 일 년 가까이 대검찰청에 통보하지 않은 혐의입니다. 공수처법에 따르면 공수처장은 소속 검사의 범죄 혐의를 발견한 경우 대검에 통보해야 하는데 특검팀은 이들이 의도적으로 통보를 늦게 했다고 의심합니다. 의혹의 당사자 송 전 부장도 내일 오전 조사를 받습니다. 송 전 부장은 임성근 구명로비 의혹 당사자인 이종호 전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의 과거 변호인이었습니다. 이 때문에 순직 해병 관련 수사를 맡아도 되느냐는 문제 제기가 있었는데 송 전 부장은 몰랐다 했습니다.
이 해병대 관련된 수사 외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종호 씨가 하는 것.
예, 전혀 몰랐습니다. 예, 예.
특검팀은 이 위증 혐의 외에도 송 전 부장과 김성규 전 공수처 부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친분 때문에 순직 해병 사건 수사를 미룬 게 아닌지 조사하고 있습니다. 특검 공개 소환에 공수처는 출석 일정 상황이 실시간으로 외부에 알려지는 것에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. 한편 김건희 특검팀은 윤석열 정부 당시 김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한 검찰의 부실 수사와 은폐 의혹을 본격 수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